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머레이 무선 마이크로 신나는 노래를 즐겨보세요. 블랙 PASTEL 디자인의 블루투스 노래방 스피커 세트가 23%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지금 바로 53,130원의 멋진 음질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엠지텍 락클래식 디스코 블루투스 스피커로 언제 어디서든 즐거운 음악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혼합 색상 디자인이 시선을 사로잡고 블루투스 마이크로 더욱 풍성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가정에서도 캠핑에서도 비즈 블루투스 노래방 기계로 멋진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고출력 스피커와 듀얼마이크, LED 미러볼까지 68% 놀라운 할인가로 즐거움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선명한 음질, 간편한 사용. 마타스튜디오 C10 USB 콘덴서 마이크 블랙이 20% 할인된 39,900원에 방송, 녹음에 최적화된 고품질 마이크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블루투스 마이크, 펜톤 BM7. 놀라운 할인으로 당신의 노래 실력을 뽐낼 기회. 70% 파격 할인가로 고품질 무선 노래방 마이크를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